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돌아온 꿀빤 탱커의 화물일기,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짜라짜. 아직 많이 이것저것 부족하긴 한데 설정할 줄을 잘 몰라갖고 일단 아쉬운 대로 초보, 초보자니까 그렇다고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웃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지금 레벨 사고요. 오늘 레벨 오 찍는 거, 오 찍는 거를 좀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업무 계속하기. 자, 우리 또 방송 봐주시는 분들, 그 생방송 봐주시는 분들은 그 숲 방송국 즐겨찾기, 그리고 이제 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 유튜브 이제 영상 올라가는 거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이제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서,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뭔가 좀 그것이 영상에 있어서 좀 부족해 보인다 싶은 것들은 가감없이 그냥 뭐 욕, 쌍욕만 빼고요. 언제든지 댓글로 조언, 응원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제가 또 그런 것들이 다 이 부족한 스트리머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빠른 일거리 let's go! 오늘은 뭐냐? 오, 육천오백이십구 유로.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이백이십사 킬로미터. 오, 뭐 다 비슷비슷한데 그래도 어제 한 것보다는 조금 짧은 거리. 자, 어디로 가냐? 라이프치히에서 카셀로 가는 루트네요. 자, 한번 시작해봅시다. 일거리 선택.
자, 자, 자. 자, 아, 오늘도 어김없이 이제 화물, 화물을 운송하는 우리 꿀탱이 아주 고생이 많죠. 자, 시동 켜주고 라이트 켜주고, 자, 출발하겠습니다. 어디로 빠지냐? 저쪽으로 빠지나 보네요. 봅시다. 오우 씨, 트레일러, 이중 트레일러라니. 아쉽구나. 봅시다. 야, 문 열어주세요. 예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크게 돌아야 돼요. 자, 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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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이중 트레일러니까 조금 더 신경 써서 회전 반경 넓게 해서 가야 됩니다. 신속 정확하게 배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추월 한번 하겠습니다. 이제 얼른 바꿔줘. 다른 승용차도 보면서. 어, 여기서, 여기선 칠십이네요. 하지만 신호등 조금 앞으로 와서 선 맞춰주고, 잘 안 보이니까 화-, 시점 잠깐 바꾸겠습니다. 오늘 또 쉬는 날이라 이렇게, 오-, 이렇게 오전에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역시 오전, 아니, 낮이라서 텐션이 좀 더 저녁보다는 텐션이 올라가 있죠. Let's go, let's go. 아직 마을을 못 벗어나니까 이게 신호등이 계속 신호등이 있네요.
출발. 자, 열심히 달려보자. 백육십, 아, 백구십오 킬로미터, 오, 슈퍼 킬로미터. 아이고, 좋은 사람들님, 우리의 열렬한 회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살짝 박은 기분 탓인가? 오, 합류 구간 조심해야 돼요. 오늘도 열심히 달리신 중, 그렇습니다. 열심히 또 많이 돈을 열심히 또 벌어야죠. 오늘은 짧게 할 거예요. 낮방송이라. 그리고 또 어제 그 풀버전 편집을 많이 안 하고 풀버전을 그대로 영상을 올렸더니 너무 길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으셔갖고 오늘 짧게 세 타임 정도 하고 한 시간 이내에 방송, 이제 저녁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두 개가 올라가요.
빠르게 빠르게. 확실히 이게 트럭 제한 그걸 저 최고 속도 그거 해제를 시켰더니 야, 빠르다. 구십 킬로미터 이상 안 가던데 저 백이십이 넘어 백삼십을 날아버렸어. 아, 좋아. 빨라 빨라. 벌써 반 왔어 벌써. 속도 이천육백, 이천육백 원을 너무 많이 뜯어간 거야. 쉽지 않아. 오늘 빡시게 가봅시다. 갓길 운전 간다. 여러분, 이거 게임이에요. 현실에서 절대 이렇게 하시면 곤란합니다. 큰일 나요. 백오십 넘어. 아, 그래, 쭉쭉 쭉쭉 달려. 어, 잠깐만. 어. 아, 터널 좀 안 터널은 갓길이 없어서 좀 빡시네. 추월차로 달려. 벌써 육십이. 아, 경찰 또 있다. 좀 살립시다. 과속 좋다. 그래, 오늘은 좀 달리는 이런 달리는 맛이 있어야죠. 경찰 없지? 가서 쭉 가자. 아, 널널하네 도로도. 쭉쭉 달려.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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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네. 아씨, 잠깐만, 속도 멈춰. 어, 어. 아, 트레일러 긁혔나보다. 아, 씨. 상품 긁히면 안 되는데 쉽지 않네. 쭉쭉 가자. 벌써 십팔 킬로미터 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 뭐 몇 분 안 걸린 것 같은데? 지금 한 십 분 걸렸나? 여기까지 오는데? 물론 현실 시간, 게임 시간으로 몇 시간 걸리지. 아, 고지가 코앞이야. 달려 달려. 그래서 좀 속도를 줄여야겠다. 조심히 이제 나가야 되니까 고속에서. 우후, 빠져나가줄게. 그래서 이제 좌회전 해줘야 되니까 일차선 타고. 여기 신호가 거꾸로야. 아니, 아, 이거 비보인가? 미안합니다. 비보야 나도. 여기인가? 어, 열어주네. 아, 감사합니다. 안 열어주네. 또 이런다. 아, 살짝 후진해주고. 아이고, 씨. 그러니까 입구가, 아, 나 정말. 살짝 이쪽으로 아주 좋습니다. 아니 씨. 근데 나의 뒤로 나갔다가 빠지자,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아니 칠, 트레일러 십 퍼센트. 아니 열어줘요. 어? 열어달라고. 미친 거 아니야? 됐어. 아, 짜증나. 자, 봅시다. 에이, 이게 아니야. 아, 지랄이네 진짜. 아, 이번에 쉽지 않네요. 그래도 깎이는 거 없이 플러스만 돼서 다행. 오, 조금 있으면 바로 레벨 오야. 좋았어. 수익이 오만 사, 오만 사천 유로 넘게 벌었는데 지금 한 거의 오천 유로 정도, 오천 유로 좀 안 되게 벌금으로 냈어. 좋아, 좋아. 바로 이거지. 바로 시작합니다. 다음 거. 빨리 끝나니까 좋다. 뭐야, 왜 사천이 됐어 또. 아, 정말. 어, 멀기도 개멀어. 아, 정말. 보르노까지 가는 거. 휠 로더 십오 톤짜리 이백삼십육 킬로미터. 방금 거보다 더 긴데 돈은 천 유로 넘게 깎네. 골 때리네요. 어쩌겠어. 주는 대로 받아야지. 가봅시다. 이건 어떻게 들으라고. 갑시다. 아직 어두우니까 라이트 켜고 갈게요.
잘 마시네. 포장도로. 좋았어요. 포장도로. 어, 이게 도로지. 오! 오, 오, 오. 정신 나가는 거죠. 마, 운전 똑바로 안 하나? 차, 화물 안 빠진다고? 당연하지. 고정을 빡빡하게 하고 나왔기 때문에. 어, 잠깐만. 경찰. 오, 제대로 박았네.
도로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오! <laughs> 어, 어우, 씨. 나 뭐 어떻게 돼 있는 거야, 근데 이거. 어지러워. 미친. 어. 와, 이거 뭐 어떻게 해, 할 수가 없는데? 어, 살려줘요! 살려줘요! 어, 씨. 여기 사람 죽어요. 어, 어, 안 되겠다. 어, 불타기 전에 어서 빠져나가야겠습니다. 아씨, 이거 영, 영상 이거 개망했네. 화물도 개망하고. 이 쇼, 쇼츠급 짧기인데? 어이구, 어이구, 어지러워. 어우, 그만. 어우씨, 망했다. <laughs> 망했어! 아씨, 안되겠다. 일단 유로트럭은 일단 끌게요.
오우 쉣. 잠시만요. 다, 다른 게임 잠깐 불러야겠다. 아, 쉽지 않네. 잠깐만요. 이거 잠깐 녹화 종료하고 다른, 다른 게임 빠르게 부르겠습니다. 화장실 갔다 오세요.